여러분, 돈 이야기 좋아하시나요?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가치로운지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하시나요? 아니면 돈 돈 거리는 게 조금 민망하신가요? 김승호 회장은 책을 통해 돈에 대한 사람들의 이중적인 태도를 꼬집었습니다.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조차 경멸하면 부자가 될 첫 문을 닫는 것이라고요. 돈 때문에 병원에 못 가고, 돈 때문에 공부를 못하고, 돈 때문에 결혼을 미루고 아이를 낳지 않고, 돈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도 일을 찾아다닌다는 건 돈의 노예로 사는 것이라고요. 이 채널을 운영하는 저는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호화로운 삶을 살고 싶기도 하지만 그보단 나이 드신 부모님이 맘 편히 병원에 다니실 수 있게, 내 아이의 미래가 경제적 이유로 제한되지 않게 해주고 싶거든요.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정리해봤습니다. 부자가 되는데 꼭 필요한 네 가지 능력 지금 소개합니다. 첫째, 돈을 버는 능력입니다. 직장에 다니는 보통 사람이라면 회사에서 살아남아 임원이 되는 것, 월급의 일부를 투자해 성공적인 수익을 내는 것, 이 두 가지 방법이 가장 확실합니다. 직장에서 성공하는 원리는 단순합니다. 자기 일처럼 성실하게 일하고 보고를 제때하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인사를 잘하면 됩니다. 작은 기업에서는 이 정도만 해도 짧은 기간 안에 임원이 될 수 있습니다. 임원이 되면 일반 직장인의 몇 배 이상의 월급을 받을 수도 있고 회사에 따라서는 특별수당이나 지분 매입도 가능하죠. 한편 급여의 이십 퍼센트를 계속 모아 종잣돈을 만들고 투자를 지속해야 합니다. 퇴직금만 바라보면 인생의 후반기가 비참해질 수 있어요. 월급의 이십 퍼센트는 없다고 여기고 이십 년 이상 바르게 투자하면 대부분 부자로 은퇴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도 치열하게 공부해야겠죠. 둘째, 돈을 모으는 능력입니다. 투자를 하려면 번 돈을 알뜰히 모아야 합니다. 일억가량이 있어야 투자에서 의미 있는 수익을 거둘 수 있다고 합니다. 작은 돈으로는 이익이 나거나 손해가 발생해도 큰 보람이나 충격이 없어 관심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김승호 회장은 일억 모으기 방법으로 다음과 같은 제안을 합니다. 일억을 모으겠다고 마음먹는다. 일억을 모으겠다고 책상에 써붙인다. 신용카드를 잘라버린다. 통장을 용도에 따라 몇 개로 나눈다. 천만 원을 먼저 만든다. 돈을 모으는 건 작은 액수부터 천천히 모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처음 천만 원을 만드는 건 꽤 어려운 일이지만 그 다음 천만 원, 또 그 다음 천만 원을 모으는 건 전보다 훨씬 쉬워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셋째, 돈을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로또 일 등에 당첨되고 되려 전보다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돈을 가만히만 둬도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을 텐데 왜 그들은 더 가난해졌을까요?
이 답은 김승호 회장의 삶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가 실천하는 쿼터 법칙이 있습니다. 쿼터는 영어로 사분의 일을 뜻하죠. 동일한 수준의 경제력을 가진 사람들의 사분의 일 수준으로 생활하는 겁니다. 일억을 벌면 이천오백만 원의 수입을 가진 사람처럼 살고 십억을 벌면 이억 오천만 원의 돈을 버는 사람처럼 사는 거죠. 김승호 회장이 이 기준을 만든 이유는 매년 자산이 늘어나는 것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 문제가 생겼을 때 수입 없이 삼 년은 살 수 있도록 안전망을 세워둔 겁니다. 대신 소득이 늘어나면 그만큼 자신에게 보상을 할 수도 있겠죠. 또한 김승호 회장은 여덟 가지 원칙을 세워 투자를 합니다. 하나, 빨리 돈을 버는 모든 일을 멀리한다. 한번 돈을 빨리 벌게 되면 나중에는 그보다 더 빨리 많은 돈을 벌고 싶어지는데 세상에 그런 일은 흔치 않습니다. 둘, 생명에 해를 입히는 모든 일에 투자하지 않는다. 셋, 투자를 하지 않는 일을 하지 않는다. 넷, 시간으로 돈을 벌고 돈을 벌어 시간을 산다. 다섯, 쫓아가지 않는다. 남들이 좋다니까 따라하는 투자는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여섯, 위험에 투자하고 가치를 따라가도 탐욕에서 나온다. 일곱, 주식은 오 년, 부동산은 십 년을 내다본다. 여덟, 일 등 기업이 아니면 이 등 기업, 하지만 삼 등은 버린다. 수치뿐만 아니라 사회의 변화, 정치의 흐름, 대중의 심리 등 많은 것들이 뒤섞여 경제 환경을 바꿉니다. 앞서 소개한 여덟 가지 원칙을 기준으로 세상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하세요. 투자는 내 돈으로 내가 결정하고 내가 책임집니다. 차근차근 공부하고 투자하다 보면 나중에 은퇴하고서도 자산을 지키며 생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넷째, 돈을 쓰는 능력입니다. 부자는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을 잘 관리합니다. 돈을 많이 벌 때는 씀씀이가 커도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입이 줄어들면 늘어났던 씀씀이가 쉽게 줄지 않아 수입은 모두 지출이 되고 맙니다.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갈 뿐이고 자산은 줄어듭니다. 그러니 아무리 사소해도 매달 자동이체로 나가는 돈을 줄이십시오. 지금 오티티 구독이 몇 개나 되시나요? 만 원짜리 구독도 여러 개가 합쳐지면 무시하지 못할 돈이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벌고 모으고 아껴서 부자가 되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곳에서 잡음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 아쉬운 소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가족 중 누구 하나라도 부자가 되면 아무도 부자가 되지 못한 것보다 낫겠다 싶지만 의외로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도와주다 보면 어느 순간 같이 허덕이게 됩니다. 특히 재산이 십억 원 안쪽일 때는 형제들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부모님 집, 차 바꿔주는 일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대신 부모님을 모신 형제에게 좋은 선물을 사주거나 조카들 노트북을 사주세요.
가족 모임을 할 때 식사값을 혼자 내고 부모님께 용돈을 정기적으로 드리세요. 이제 겨우 여유가 생긴 시기입니다. 절대 오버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언제 부모님 집을 사드리고 차를 바꿔주느냐? 재산이 오십억 정도 될 때입니다. 이때는 부모님께서 쓰시는 생활비 전체를 책임지고 조카들 학비도 내주세요. 그러다가 재산이 백억을 넘겼다. 그때부턴 모든 가족이 풍요롭게 살 수 있는 든든한 보험이 되어주면 됩니다. 백억대를 넘으면 자산이 자산을 만드는 시기니까 당신의 자산으로 가족 모두가 부자 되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관계를 해치지 않고 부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돈을 막 쓰지 말고 잘 쓰세요. 그게 진짜 부자입니다. 지금까지 김승호 회장이 저서 돈의 속성 챕터 삼, 사 부자로 살고 싶은 사람에게 필요한 네 가지 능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가난한 이민자에서 글로벌 사업가, 자산가가 된 그의 경험담, 진심 어린 조언을 더 알고 싶은 분은 돈의 속성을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피드백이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꿀팁이었습니다.